숨겨진 명품. 니탁스 골프채 왜 이제 알았지? 니탁스 제뉴인 불5 골프채 클럽 세트는 정말 기대되는 제품이에요. 품명과 모델명은 상세 설명을 참고해야 하지만 믿을 수 있는 인증과 허가를 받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제조국과 제조자 정보도 명확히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되네요. 특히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가 제공되어 AS가 편리할 것 같아 사용하기 전에 큰 걱정이 없어요. 골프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세트입니다. 파크골프 니탁스 제뉴인 바이슨 임팩트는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품질 또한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상세한 설명 덕분에 사용에 대한 정보가 충분히 제공됩니다. 특히 인증 및 허가 사항이 명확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국과 제조자 정보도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어 믿음이 가네요. 주말에 가족과 함께 파크골프를 즐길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도 괜찮은 것 같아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. 니탁스 마크버드 지3 골프채 클럽 용품 풀세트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제품 설명이 상세하지 않지만 전체적인 품질이 괜찮고 다양한 클럽이 포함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경량 재질이라 다루기 편합니다. 무엇보다 이 세트 하나로 골프 라운드 준비가 완벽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골프를 시작하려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